크림을 아주 조금 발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리, 소리 나죠? 많이 소리, 우두둑 하는 소리, 우두둑. 어, 시끄럽죠? 이게 엄청 시원한 거예요. 시끄러운 게. 이게 뭔가 뭔가 속에서 굳었다는 거예요. 우두둑 하는 게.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하면 이래요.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여기 풀면 피로가 많이 풀려요. 근육을 풀면 어디든, 다리든 팔이든 어깨든 목이든 이런 식으로 풀면 풀려요, 근육이. 그러면서 피로가 많이 풀리고 순환이 되는 거죠. 꼭 아파서가 아니라 정말 몸이 아, 이게 좀 축 처진다, 어, 기운이 좀 없다. 그럴 때 이렇게 풀어보세요. 그래도 몸이 개운해져요.